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오토바이용 배터리입니다. 그런데 세관 엑스레이로 촬영하자 배터리 용액으로 차 있어야 할 내부에 이상한 물체가 보입니다. 뚜껑을 열어보니 비닐에 둘둘 말린 고가의 명품 시계가 쏟아져 나옵니다. 중국 동포 최 모 씨 등 일당 세 명이 중국에서 들여오려던 짝퉁 명품 시계들입니다. 이들은 배터리 하나에 시계를 열 개 정도 넣은 후 실제 배터리와 무게를 맞추기 위해 이렇게 철판까지 넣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. 이번에 적발된 짝퉁 명품 시계는 모두 천이백여 개, 가짜 배터리 백삼십 개에 나눠 넣었습니다. 오토바이용 배터리를 수입하는 것처럼 서류를 꾸며 밀수하려 한 겁니다.
그 국내 그 전문 판매상을 어, 통해서 주문을 받아가 중국에서 그 이 포장 작업을 하고 발송하고 점조직 수법으로 수입한 것입니다.
경찰은 중국에서 배터리를 수출한 조모 씨와 이를 국내에서 수입한 신모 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범행을 주모한 최모 씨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. 부산일보 박진숙입니다.